안녕하세요. 일산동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어, 오늘은 어, 신당에 방문하고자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연락을 주시는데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좋게 봐주시고 어, 열심히 하는 모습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는데 음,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든 고민들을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만신한테 전화를 걸고 문자를 주실 때는 어, 그 마음이 어떤지 정도는 사실 다 알아요. 제가 대천문이 꼭 열렸다라기보다는 저 또한 굉장히 그 힘든 풍파를 다 이겨내고 견디고 이 자리에 와 있잖아요. 제가 그런 모진 경험과 힘든 풍파를 경험해보지 못했더라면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읽을, 읽을, 읽기는커녕 독심을 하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알아요. 근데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당부를 좀 드리고 싶은 건, 신당에 방문을 할 때 예절에 대해선 제가 지난번 영상에는 드렸었는데 어, 좀 어떤 게 말씀을 드리고 싶냐. 만신도 여러분들 사람이에요. 제가 어, 점, 점사를 정말 많이 봐요. 자랑이 아니라 오전부터 시작해서 저녁 여섯 시까지는 계속 방문 손님이 거의 열댓 명 가까이 오시고, 저녁 일곱 시부터는 전화 상담을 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명, 아홉 명, 많게는 열 명까지도 봐요. 그러면 하루 평균 제가 소화를 해내는 손님들이 정말 못, 자, 손님이 없다, 오늘은 좀 한가하다 싶으면 열, 열댓 명에서 열다섯 명 사이고, 오늘은 그냥 많이 봤다 하면 스무 명이야. 방문 손님 전화 상담 다 해서. 그러면 솔직히 저는 하루에 한 끼를 먹어요. 근데 그 한 끼도 저녁 손님 다 끝나야 겨우겨우 한 끼를 먹어요. 근데 그 한 끼도 시켜서 먹어요. 근데 그 시간이 되면 이 동네가 후져서 <laughs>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켜 먹을 데가 없어. 그러면 대부분은 라면 끓여 먹고 그냥 짜파게티를 요기하고 콘프로스트를 요기하고 지쳐서 자야 되는데, 하루 종일 그 시달린 거에 불면증으로 인해서 잠도 솔직히 제대로 안 와요. 그러면 새벽 세네 시나 돼야 잠이 들어. 그리고 또 다음날 아침에 오전에 일어나서 제 스케줄을 소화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 피로에 대한 누적도 있지만 물 들어왔을 때 노저우라고, 아, 저 보기 싫어요, 힘들어요, 안 볼래요 라는 소리는 정말 때려 죽어도 못 하겠는 거지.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의 그 고민과 갈등을 제가 케어를 하고 같이 공감을 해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해요. 카카오 스토리로도 많이 공유를 하고 또 네이버에 제 개인 블로그로도 많이 공유를 드리고 일상도 올리고 하는데, 이게 정말 이게 점사 예약을 하겠습니다 해서 저한테 전화를 주시는 분들도 많지만 가끔 이제 술이 취해서 막 저녁 두 시고 세 시고 네 시고 사람 자는데 전화를 막 받을 때까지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시간을 보고 자다 깨면 새벽 네 시고 세 시예요. 근데 새벽 세 시에 네 시에 전화해가지고 정말 제가 너무 당황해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전화 와가지고 또 술이 취했어. 취한 상태에서 선생님, 제가 너무 힘들어서요. 전화가 와요. 예. 저한테 전화 그렇게 해보신 분들은 양심에 찔리시면 아시겠지만 저 한 번도 거기서 여러분들한테 욕 한 번 한 적 없고 성질 한 번 낸 적 없어요. 다 들어줘요. 그게 제 성격이라. 근데 너무 내가 그렇게 다 들어주기 때문에 정말 시간 개념 없이 그렇게 전화를 하시나 생각할 때도 있었어요. 그러면 그분들이 술이 잠깐 취해서 힘든 상태로 저한테 털어놓는 그 마음의 그 순간의 고민을 사실 자다 깬 만신이 새벽 세네 시에 어떻게 그 사람한테 속 시원하게 뭔가를 얘기를 해주겠습니까? 점사를 보고 가신 분도 아니고 점사 예약을 하시겠다고 하는 것도 아니야. 그냥 본인이 힘들어. 힘든 거를 얘기를 하고 싶은 그 마음은 알아요. 만신이 꼭 돈을 받고 그 사람들의 인생을 상담을 해준다는 개념은 저도 안 가지고 있어요. 그거는 기본이기 때문에. 근데 시간 개념은 첫 번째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지나가다가 또 여기 주위에 술집이 있기 때문에 술 취해가지고 저녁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에 벨 누르고 지금 볼 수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영상을 보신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말 그대로 뜨내기 손님이기 때문에. 근데 영상을 보시고 제 전화번호를 아셨기 때문에 당연히 전화를 주실 텐데 그거는 여러분들 기본적인 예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삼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두 번째, 꼭 술에 취한 게 아니에요. 삼십 분이고 한 시간이고 한 시간 반이고 두 시간이고 주구장창 자기 사연을 얘기를 해요. 그럼 결과는 감사합니다예요. 아무것도 달라진 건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많은 분들이 점을 봐서 해결이 될 것도 있고 또 굳이 결과적으로 현실적으로 해결되는 건 없지만 자기의 마음의 그 묵은 짐들을 그래도 속 시원하고 허심탄회하게 내려놓고 아, 알겠습니다 해서 힘을 얻어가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어떤 만신의 처방으로 인해서 진단으로 인해서 그게 부적이 됐든지 고사가 됐든지 치성이 되었든지 아니면 큰 굿이 되었든지 어떠한 무속적인 행위를 통해서 성부를 보신 분도 계실 거고, 근데 점을 봐도 사실 현실적으로 달라지기 없는 분들도 많아요. 정말로. 예를 들어 뭐 저한테 문자나 전화가 오시기를, 선생님 뭐 유튜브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제가 점을 보러 가고 싶은데 점사비가 얼마인가요? 그러면 아, 저 일 인 십만 원입니다. 다 문자를 드려요. 그러면 아, 뭐 제가 너무 형편이 좋지 않아서 돈을 모아서 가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하든지 아니면 정말 형편이 어려우신 부분으로 내가 감흥을 받으면 오만 원이라도 괜찮으니까 오셔요 상담해드릴게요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사실 그렇게 안 해요. 왜 안 하냐? 뭐 돈이 안 돼서? 뭐 십만 원을 안 받기 때문에? 절대 그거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분한테 없는 상황에서 오만 원, 십만 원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돈을 내가면서 점을 봐도 달라질 게 없다고 하더라도 내 마음에, 그분 마음에 묵은 짐과 고민들이 줄어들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봐드릴 수 있다. 물론 신에 대한 예의가 있기 때문에 공짜로 내가 천기누설을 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화로, 전, 전화로 물어보시는 분들은 제가 조금 자제를 해달라는 거예요. 전화하자마자 정말 무서울 정도로 제가 몇 년생에 몇 월 며칠인데요. 제가 올해 이렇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선생님이 보시기엔 어떠세요? 이거는 점을 보고 나한테 점을 봐달라는 건지 아니면은 안, 무슨 아는 소리를 해달라는 건지, 그거는 솔직히 여러분들 인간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 신에 대한 예의는 아니에요. 그 말과 점사를 누가 보는데? 신이 보세요. 할머니가 보고 할아버지가 보고 내 성수들이 보는데 그런 기본적인 부분은 조금 갖춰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요. 그러니 여러분들 정말 유튜브 봐주시고 연락을 끊임없이 주시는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또 제가 일일이 댓글 관리도 해드리고 댓글에 되도록 제가 시간이 되면 답글도 다 해드리긴 하는데 어, 채널이 두 개다 보니까 이제 제 개인 채널이 있고 또 더 샤머니즘 구슬동자 윤도령이라는 채널도 있어요. 근데 그 채널은 제가 관리하는 개인 채널이 아니다 보니까 댓글 관리를 못 해드려요. 이것 또한 커뮤니티에 남겨드렸는데 못 보시는 분들은 아, 왜 여기는 댓글 달아주고 저기는 안 달아줘 할 오해가 생길까봐 그것 또한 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음, 윤도령도 사람이고 만신들도 사람이니까 좀 개인 프라이버시 같은 거는 좀 존중을 해주시고 시간적인 개념은 조금만 지켜주세요. 그건 오늘 좀 윤도령이 심사숙고해서 당부를 좀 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